한국인 강추템, 리뷰 좋은 전자제품. 베이스어스 고속 USB 충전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100W의 강력한 출력 덕분에 맥북과 아이폰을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특히 멀티탭 기능이 있어서 여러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너무 편리합니다. 서지 보호 기능도 갖춰져 있어 안전성 면에서도 안심이 되네요. 가엔 기술 덕분에 크기가 작고 가벼워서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강력히 추천합니다. 바이올로믹스 콜드프레스 착즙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130mm의 넉넉한 피드 슈트 덕분에 전체 과일과 야채를 손쉽게 넣을 수 있어요. 주스 수확량도 높아서 한 번의 착즙으로 충분한 양을 얻을 수 있습니다. BPA free 소재로 안전하고 65rpm의 느린 저작 방식 덕분에 영양소 파괴 없이 신선한 주스를 즐길 수 있답니다. 트리탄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청소도 간편해서 바쁜 주부에게 안성맞춤이에요. 건강한 생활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휴대용 OLED 터치스크린 모니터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15.6인치의 크기지만 4K 화질 덕분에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자랑해요. 특히 HDR1000 지원으로 색감이 뛰어나고 550니트 밝기로 어디서든 잘 보입니다. USB-C와 HDMI 호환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 연결이 쉬워서 노트북이나 게임기와 함께 사용하기에 아주 편리해요. 게다가 매트릭스 컬러 깊이가 10비트로 풍부한 색감을 느낄 수 있어서 시각적인 만족도가 높답니다. 이동이 간편한 디자인이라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가져갈 수 있어요. 이 모니터가 있으면 어떤 환경에서도 작업이나 게임을 즐길 수 있어 정말 추천합니다.